자, 오늘은 언젠가 한 번은 다루고 싶었던 건데요. 일단 이 앞차를 보시죠. 고속도로를 평범하게 잘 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여기엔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차잘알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여기 차가 바로 쌍용에서 나온 렉스턴 스포츠이기 때문이죠. 이거 영상 그대로 신고하면 며칠 뒤에 예기치 않은 행운의 편지를 받게 될 겁니다.
아니, 쌍용차는 고속도로 타면 안 되는 법이라도 있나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선 잘 안 보이지만 바로 번호판 앞자리가 8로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이 말은 승용이나 승합차가 아닌 엄연히 화물차로 분류되어 있다는 걸 뜻합니다. 규정상 화물차는 외관이 어떻게 생겼든 간에 번호판 앞자리가 반드시 8이나 9로 시작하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엑티언이나 코란도 스포츠 타시면서 진짜 스포츠카처럼 1차로에서 쏘시는 분들이 가끔 지정차로제에 따르면 이런 화물차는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심지어 일반 도로에서도 오른쪽 차로만 주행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잠깐 추월할 때만 빼면 말이죠. 이거 어기면 4만원의 과태료나 3만원의 범칙금과 벌점을 받게 되는데요. 자, 지정차로제 얘기 나온 김에 이거 헷갈리는 분들 많아서 아주 짧게 보면 예전에는 차로별로 이렇게 각각 갈 수 있는 차종을 나눠놨습니다. 근데 이러다 보니 4, 5, 6차로로 늘어날수록 사람들이 헷갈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불과 몇 년 전에 이렇게 개정됐습니다. 차로를 왼쪽과 오른쪽 차로 이렇게 두 개로만 나눈 거죠. 왼쪽 차로는 일반 승용차나 승합차, 오른쪽 차로는 방금 말한 화물차나 대형 승합, 특수 차량 등이 갈 수 있습니다. 다만 3차로 같이 홀수 차로의 경우에는 가운데 차로를 오른쪽 차로로 취급하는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고속도로는 아시다시피 1차로는 추월 차선이므로 제외하고 나머지 차로를 나눠서 왼쪽, 오른쪽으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속도 제한이 없는 걸로 유명한 독일의 아우토반인데요. 200km 넘게 달리고 있는 것도 신기한데 더 놀라운 건 이게 1차로라서 다들 알아서 옆으로 비켜준다는 겁니다. 심지어 3차로를 보면 단 한 대도 지정차로를 위반한 차량이 없죠. 저는 우리나라도 곧 이런 교통 선진국처럼 될 거라고 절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